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요. 바로 중국 삼국시대 오나라를 세운 손씨 가문의 여러 인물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네, 맞습니다. 주로 삼국지 오서 제51권 종실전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보통 손견이나 손책, 손권 이런 핵심 인물들은 잘 아시잖아요.
그렇죠. 워낙 유명하니까요.
근데 오나라의 기반을 닦고 또 유지하는 데 중요했던 다른 종실 사람들 이야기는 상대적으로 좀 덜 알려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숨겨진 영웅 혹은 뭐랄까 문제적 인물들, 그분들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단순히 유명 인물들 외에 이 친족들이 오나라의 군사, 행정, 또 때로는 내부 갈등에까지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그걸 살펴보는 게 이번 탐구의 목표입니다.
흥미로운 일화들이 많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가 볼까요? 먼저 손견의 막내 동생 손정부터 시작해보죠.
아, 손정. 네. 손견이 처음 군사를 일으켰을 때 후방에서 종족이랑 고향 사람들을 딱 규합해서 지켰던 인물입니다. 기록 보면 한 500, 600명 모아서 손견군 지원했고 모두 그를 따랐다고 하죠.
특히 손책이 그 회계 태수 왕량 공격할 때 지략이 아주 빛을 발했다면서요. 그때 손책이 좀 고전했었죠.
맞습니다. 왕랑이 고릉이란 곳을 아주 단단히 지키고 있어서요. 그때 손정이 손책한테 뭐랄까 아주 기발한 계책을 내놓습니다.
오, 어떤 계책이었나요?
정면으로 부딪히지 말고 남쪽에 사독이란 길이 있는데 그 길로 몰래 돌아서 적의 허점을 찌르자. 이렇게 제안한 거죠.
아, 대비되지 않은 곳을 공격하고 뜻하지 않은 곳을 찌른다.
네, 딱 병법의 그 원칙을 정확히 적용한 겁니다.
치밀하게 속임수까지 썼다면서요?
그렇죠. 그런 치밀함까지 보였어요. 왕랑군을 속인 다음에 기습한 거죠.
와, 이런 전략적인 유연함이 초기 손씨 세력의 강점 중 하나 아니었을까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계책 덕분에 손책은 왕랑을 격파하고 마침내 회계를 평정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 뒤에는 높은 관직 제안도 거절하고 그냥 고향에 남았다고요?
네, 고향이랑 조상묘 지키겠다면서 출사를 안 했습니다. 좀 특이한 선택이죠.
글쎄요, 이게 중앙정치보다는 가문이나 지역 기반을 더 중시했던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었을지?
그러게요. 근데 또 그 후손 중에 손준, 손침 같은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나중에 오나라 정권을 막 뒤흔드는.
아, 맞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 손정의 이런 선택이 후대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여러모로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인물은 손종의 아들 손유입니다.
아, 손유. 이분은 좀 특별한 장군이었던 것 같아요. 기록을 보니까.
네, 군사적인 공적도 물론 있습니다. 뭐 마둔, 보둔 토벌이라든지 유수 방어전 같은.
근데 무엇보다 학문을 아주 사랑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단양태수로 있을 때 병력을 10,000명 넘게 모았는데 그 와중에 학자들 우대하고 부하 자제들한테 학문 배우겠다고요?
맞습니다. 재임 출신 학자 마보라는 사람을 아주 후하게 대우하고 장수나 관리자제 수백 명을 보내서 학문을 배우게 했죠. 심지어 병영 안에서도 글 읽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장군들은 막 군무에만 전념할 때 혼자 고전 좋아하고 직접 강의까지 듣고 그러니까 문무를 겸비하려고 노력한 인물이군요.
그렇죠. 오나라가 단순한 군벌 세력을 넘어서 이제 국가 체제를 좀 갖추려는 그런 과정에서 문의 중요성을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전쟁이 일상인 시대에 상 독특한 면모인데 안타깝게 39에 일찍 세상을 떠났다고요.
네, 너무 일찍 갔죠.
자, 그럼 손휴의 동생 손교는 어땠나요? 이분은 또 다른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손교는 재물을 좀 가볍게 여기고 널리 베풀고 또 인간관계에 능숙했던 인물입니다. 특히 제갈근하고 아주 친했다고 하네요. 정로 장군으로 하구를 지휘했고요.
위나라 변경에서 잡아온 미녀를 그냥 돌려보냈다는 일화가 있던데요. 지금 베어할 자는 조조인데 백성이 무슨 죄냐 이러면서요.
아, 네. 그 이야기 유명하죠. 그 덕분에 강수, 회수 일대 사람들이 많이 귀순했다고 합니다. 인품을 보여주는 일화죠.
뭐 인덕을 보여준 행동이긴 한데 한편으로는 민심을 얻기 위한 좀 계산된 정치적 행위 뭐 이런 걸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당시 지도자들한텐 이런 면모가 또 중요했을 테니까요.
그것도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또 성격이 불같은 면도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감녕과의 일화는 좀 다른 성격을 보여주죠.
아, 맞아요. 감녕. 술자리에서 다투고 모욕하는 바람에 감녕이 막 여몽 밑으로 가겠다고 요청하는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네, 이걸 들은 손권이 아주 따끔하게 질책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 편지 내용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 경한테 큰 임무 맡긴 건 개인적인 욕심 채우라고 한 거 아니다. 내가 감녕 아끼는데 경이 미워하면 어찌 오래 가겠냐. 공손하고 대범해야 사람 얻는다. 뭐 이런 내용이었죠.
그렇죠. 군주로서의 리더십 또 인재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에 대한 손권의 생각이 아주 잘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친하게 지냈다고 하니 다행이네요.
네, 관계를 회복했다고 합니다. 여몽이 관우 칠 때 손교도 큰 공을 세웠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역시 젊은 나이에 죽습니다. 건안 24년, 그러니까 219년이죠.
아, 재능 있는 인물들이 이렇게 일찍 죽는 게 오나라한테는 정말 큰 손실이었겠어요.
맞습니다. 자, 다음은 손교의 동생 손환입니다. 자가 계명이죠.
형의 뒤를 이어서 강하태수가 되는데요.
이 손안도 형처럼 유능한 인재들을 예우하고 장점을 잘 받아들였다고 하네요.
네, 처음에는 약간 좀 어눌해 보였다 뭐 이런 평도 있는데 실제로는 관직 수행 능력이 아주 뛰어났다고 합니다.
손권이 직접 보고 감탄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맞아요. 황모 5년, 226년에 석양 공격대인데 손권이 그의 군대가 아주 잘 정돈된 것을 보고 처음엔 쟤 좀 둔할까 걱정했는데 오늘 보니까 얘 따라잡을 장수가 많지 않다. 이제 걱정 없다. 뭐 이렇게 감탄했다고 하죠.
허허, 이분도 손휴처럼 부하 자제들한테 학문 배우게 하고 유생들을 좋아했다고 하니. 그러게요. 손정 가문에는 무만 있는 게 아니라 문을 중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던 걸까요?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단순히 가문의 특성이라기보다는 그 당시 강동지역의 안정과 발전을 위해서 문무를 경비한 인재가 필요하다는 그런 시대적 요구가 반영된 것일 수도 있겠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 손환, 계명도 40에 사망했다고요. 아, 그의 후계자 손일은 나중에 위나라로 망명하고 참 복잡합니다. <laughs>
네, 오나라 후기로 갈수록 그런 일들이 생기죠. 자, 이번에는 손견의 형, 손강의 후손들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죠. 손강의 아들 손분입니다.
아, 손분이요? 일찍 부모님 여의고 어린 동생 손보를 직접 길렀다고 하니 형제가 깊었나 보네요.
네, 그랬다고 합니다. 손견 따라서 종군했고 손견 사후에는 원술 밑에 잠시 있었죠. 그러다가 원술이 황제를 참칭하니까 어우, 처자식까지 버리고 강남으로 돌아와서 손책한테 합류합니다.
와, 그런 결단까지 대단한 충성심인데요.
그렇죠. 이후에는 예장태수를 지내면서 동지 같은 반란 세력을 평정하는 데 기여했고요.
그의 아들 솔린은 9살에 예장태수 자리를 이었다고요? 어린 나이인데.
네, 9살에 이어서 거의 20년 가까이 군을 다스렸다고 하는데 꽤 유능했던 모양입니다. 성품이 맑고 총명했다는 평이 있고요.
아, 그 유명한 일화가 있죠. 태상 반준이 죄지은 서섭 죽이려 할 때 솔린이 나서서 설득했다는 거.
네, 맞습니다. 솔린이 반준한테 가서 옛날에 서씨 형제 미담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당신이 그 자제를 죽이면 훗날 천하 통일되고 나서 중원 사람들이 반준이 서섭 죽였다 이렇게 말할 텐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설득했죠.
와, 단순히 감정에 호소한 게 아니라 장기적인 편판이랑 정치적인 영향까지 고려한 아주 지혜로운 변호였네요, 진짜.
그렇죠. 이런 걸 보면 당시 오나라 지배층이 단순한 무력이 아니라 명분이나 여론까지 신경 쓰기 시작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 아닐까요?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서섭이 살아났다고 하죠.
네, 솔린 덕분에 목숨을 구했고 이게 또 솔린의 명망을 높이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후에도 중요한 직책을 맡아서 능력을 발휘했고요.
근데 그 손분의 동생, 그러니까 솔린의 숙부인 손보는 형이랑은 좀 다른 길을 갔네요. 손책 도와서 공도 세우고 평남장군 교주자사까지 올랐는데
아, 근데 이군은 좀 손권의 통치 능력에 대해 좀 불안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몰래 조조한테 사람을 보내서 내통하려다가 그게 발각되고 맙니다.
저런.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손권이 돌아와서 장소랑 같이 손보를 만났는데 막 추궁하니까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해요. 결국 측근들은 처형되고 본인은 유배돼서 거기서 생을 마감합니다.
허. 같은 집안에서 나왔는데 왜 이렇게 다른 길을 갔을까요? 그냥 개인 성향 차이였을까요? 아니면 당시 강동 내부의 그 불안정한 정치 상황이 영향을 미쳤을까요? 참 안타까운 결말입니다.
네, 뭐 권력 구조가 아직 완전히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종실 내부의 의심과 불안이 이런 비극을 낳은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손권의 동생들 이야기입니다. 먼저 손익인데 형 손책처럼 용맹하고 과감했다고 합니다.
단양태수였는데 20살이라는 너무 젊은 나이에 측근 변홍한테 갑자기 살해당하죠.
맞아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 바로 그 부인 서씨의 복수극. 이거 정말 영화 같죠?
네, 진짜 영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손익을 죽인 배후에는 대도독 규람하고 군승 대원이 있었어요. 이들이 편수 손익한테 원한을 품고 있었던 거죠.
규람이랑 대원이 손익 죽이고 나서 그 빈첩들 차지하고 심지어 서씨까지 넘보려고 했다고요.
네, 그때 서씨가 정말 대단한 기지를 발휘합니다. 당장은 힘이 없으니까 남편 제사 지내고 상복 벗을 때까지 기다려달라. 이렇게 시간을 번 거죠.
그러면서 몰래 남편의 옛 부하들, 손고랑 부영 같은 사람들하고 연락해서 복수를 계획하고.
그렇죠. 그리고 제삿날 상복을 벗고 아주 화려하게 치장을 합니다. 규람을 안심시키려고요. 그리고 집으로 불러들이죠.
규람이 방심하고 딱 들어오니까 서씨가 신호하고 숨어있던 손고랑 부영이 뛰쳐나와서 규람을 죽이고 밖에서는 또 대원을 처치하고. 와.
네, 정말 대단한 용기랑 지략이죠. 복수 끝내고 나서는 다시 상복으로 갈아입고 규람이랑 대원의 머리를 남편 무덤에 바치면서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와, 그 절개와 용기에 진짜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 이야기는 당시 여성의 역할이나 뭐 충성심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손권도 이 소식 듣고 서씨 복수 도운 사람들한테 큰 상을 내렸다고 하고요. 자, 손익의 동생으로는 손광이 있습니다. 근데 이 손광은 기록이 좀 혼란스러워요.
아, 그렇죠. 정사에는 20여세에 요절했다고 나오는데 또 다른 기록에는 동구전투, 222년 전투에 정무중랑장으로 참전했다는 이야기가 나온다고요?
네, 그래서 주석가 배송지가 이건 연대가 안 맞는다. 아마 손권의 이복 동생인 손랑의 일을 손광의 일로 잘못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손광 자체보다는 그 후손 이야기가 더 중요해 보이네요. 아들 손태는 전사했고 손자 손수.
네, 그 아들 손태를 거쳐서 손자 손수가 전장군 하구도까지 오릅니다. 그런데 오나라 말기 폭군 손호의 의심을 사게 되죠.
왕실 친족이 외방에서 병권을 쥔 걸 불안하게 여긴 거예요.
결국 신견의 위협을 느끼고 270년에 처자랑 부하들 데리고 서진으로 망명했군요.
네, 진나라에서는 표기장군, 회계공으로 봉해지는 등 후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오나라가 멸망했다는 소식을 듣고는 남쪽을 향해 통곡하면서 아이고, 선조께서 창업하셨는데 후주가 강남을 다 버렸구나 이렇게 탄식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망국의 종실로서 느꼈을 그 복잡한 심정이 느껴지네요. 손씨 종실 인물들의 망명이 이렇게 반복되는 걸 보면 오나라 말기의 혼란상이 정말 단족적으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원래 유씨였는데 손책이 아껴서 손씨 성을 하사하고 종실로 편입시킨 손하, 그리고 그의 아들 손소 이야기입니다.
아, 원래 성이 달랐군요. 손하는 충직하게 손씨 3대를 섬겼다고요?
네, 충직하고 행동도 민첩했고 손견, 손책, 손권 따라서 여러 전투에서 공을 세웠습니다. 위구중랑장, 여광태수까지 지냈죠. 그런데
아까 그 손익 사건 때.
네, 맞아요. 손익이 살해된 후에 책임을 묻는 손하를 규람과 대원이 두려워해서 그만 죽이고 맙니다. 참 비극적인 최후였죠.
아, 그런데 그의 아들 손소는 대단했던데요. 17살 나이에 아버지 병력 수습해서 경성을 굳건히 지켰다고요.
네, 17살이었는데도 아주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손권이 그걸 보고 시험 삼아서 반에 기습 공격을 해봤는데 방비가 아주 철통 같아서 크게 칭찬하고 바로 승렬교위라는 직책에 임명했다고 하죠.
와, 17살이요? 대단하네요. 그 후로도 오랫동안 활약했다고요.
네, 이후 수십 년간 병방, 주로 광릉 쪽 국경 지역을 지켰는데 병사들을 잘 돌보고 또 척후활동, 그러니까 정보 수집을 아주 중시해서 거의 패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위나라와의 국경 지역 수백 리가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 될 정도였다니. 와, 그 방어 능력이 정말 대단했나 보네요.
그렇죠. 손권 앞에서 위나라 방어태세에 대해서 막힘없이 쫙 설명하는 모습도 기록이 남아있고요.
근데 수십 년간 국경을 안정시켰다는 건 단순히 싸움만 잘한 건 아닐 텐데요. 병사 관리나 정보 수집 능력 아니면 뭐 외교적인 수완 같은 다른 요인도 작용하지 않았을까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추론입니다. 장기간 성공적인 방어는 단순히 전투 능력만으로는 어렵죠. 뭐 리더십이나 정보력, 어쩌면 그 상대방인 위나라와의 암묵적인 완충지대 관리 능력 이런 것까지 포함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런데 그의 후손 손해도 결국 진나라로 망명했다고요?
네, 안타깝게도 손수처럼 진나라로 망명하게 됩니다.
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인물인가요? 손하의 또 다른 아들 손환입니다. 자는 숙무. 아까 손정의 아들 손환 계명하고는 동명인이죠?
네, 맞습니다. 이 손환 숙무는 용모가 단정하고 박학다식해서 손권이 우리 종실의 안연, 공자 수제자다 이렇게 칭찬했다고 합니다.
와, 안연에 비유될 정도면 대단한데요. 가장 큰 공적은 역시 이릉대전이겠죠?
네, 단연 이릉대전 222년입니다.
육손과 함께 유비의 대군을 막아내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유비의 대군에 맞서서 아주 용맹하게 싸워서 결국 유비를 패주시키는데 큰 공을 세웁니다.
퇴각로 차단당한 유비가 내가 옛날 경성에 갔을 때 손안은 어린아이였는데 이제 나를 이토록 몰아붙이는구나 하고 탄식했을 정도라고 하니 대단합니다.
그렇죠. 이릉대전의 영웅이었죠. 건무장군, 단도후에 봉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또 일찍 사망했다고요? 우저에서 둑 쌌다가.
네, 안타깝게도 젊은 나이에 사망합니다. 그의 아들 손준과 손자 손승도 재능 있는 인물들이었다고 기록되어 있고요.
아, 정말 만약에 손교나 이 손안 숙무처럼 유능했던 인물들이 좀 더 오래 살았다면 오나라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는 아쉬움이 계속 남네요.
그렇죠. 이렇게 손씨종실 여러 인물들의 삶을 쭉 따라가 보니 오나라의 흥망성쇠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그 지도자들뿐 아니라 이들 친족들의 역할이 정말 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뛰어난 전략가도 있었고 학문을 사랑한 장군, 관대한 지도자, 용맹한 전사, 정말 다양했네요.
그렇죠. 또 지혜로운 행정가도 있었고요. 손인, 물론 비극적인 최후를 맞거나 손보, 손하, 심지어 배반하거나 다른 나라로 망명한 손일, 손수, 손해 인물들까지 정말 다양했습니다.
맞아요. 오늘 살펴본 이 인물들의 삶은 오나라의 역사가 단순히 손견, 손책, 손권이라는 몇몇 영웅에 의해서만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보여줍니다.
네, 이들 종실 인물들의 기여와 희생, 또 때로는 배신과 갈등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오나라의 흥망성쇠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특히 능력 있는 인물들이 일찍 죽거나 내부 갈등 때문에 인재가 다른 나라로 유출된 것은 오나라에게 정말 뼈아픈 손실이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들의 존재 자체가 오나라 역사의 다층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거죠. 성공과 실패, 충성과 배신, 개인의 능력과 또 시대적인 한계가 교차하는 그런 지점들이라고 할까요?
네, 자료 속에 남아있는 단편적인 기록들을 통해서 이들의 삶과 그 의미를 되짚어보는 것이 역사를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들이 당신에게 삼국시대 오나라를 좀 더 새롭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인물들의 삶 속에서 당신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네, 각자의 삶이 참 드라마틱했죠.
혹시 이들의 삶을 보면서 가문의 영광이라는 무게와 개인의 운명 사이에서 끊임없이 흔들리는 그런 인간의 모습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나라 종실이라는 배경은 이들에게 과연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때로는 족쇄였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